키움증권, 네, 키움증권 진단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키움증권 지난 뭐 팔월에는 음, 주가가 좀 이제 횡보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구월달 상당히 좀 좋은 흐름 나타냈고요. 구월 중순이 조금 이제 쉬나 싶었는데 시월달 들어 다시 한번 더 레벨업 시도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 제시하고 있는 향후 그 일 년 목표 주가 평균 값은 삼십만 한 육천 원 정도 되죠. 그래서 과거 한 삼 개월 전, 전에 또 제시했던 목표가하고 이게 평균치입니다. 뭐 최근에는 네, 목표 주가를 많이 좀 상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네, 이따가 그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보면서 최근에는 또 얼마 정도 제시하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네, 증권사들은 그렇죠, 한 삼십오만 원, 삼십팔만 원, 그렇죠, 뭐 삼십팔만 원도 제시하고 있고, 그래서 구월 이후에는 뭐 증권사들이 거의 뭐 삼십오만 원, 삼십팔만 원 정도 목표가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보면 뭐, 음, 삼 분기 실적이 나온 이후에 나온 리포트 제목 보면은 실적에 높은 증시 민감도를 반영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또 거래대금 오십조 원의 시대다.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 늘면은 이런 증권주들 상당히 큰 수혜를 받습니다. 자, 그럼 가장 최근에 요, 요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거래대금 급증과 수수료율 회복으로 실적이 또다시 최고치 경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이제 뭐 코스피가 사천 이제 백 포인트를 훌쩍 뛰어넘고 지금 이백 포인트를 목전에 두고 있죠. 자, 이렇게 뭐 시장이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이니까 또 거래대금이 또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 거래대금이 크게 늘면서 키움증권이 이제 주식 중개, 그러니까 이제 brokerage 부분에서 높은 수익을 네, 거뒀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거래가 많아질수록 위탁 매매 수수료 수익이 네, 증가하게 되고요. 동시에 또 할인 경쟁이 또 완화되면서 네, 수수료율이, 수수료율이 이, 이전보다 또 개선되고 수익성이 또 좋아졌다. 뭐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거래대금 급증과 수수료율 회복 이 두 요인이 맞물리면서 네, 분기 실적이 사상 최고 수준을 음, 또다시 네, 기록했다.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네, 뭐 거래대금 급증과 수수료율 회복, 뭐 이 두 가지는 또, 음, 호실적으로 이끈 가장 큰 요인이었다는 점, 이 점을 여러분들이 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valuation은 피비알로 일 점 삼오 배를 적용했다. 중장기 알오이 자기자본이익률 십오 퍼센트를 가정했을 때 상향 여지가 있다고 네, 유지한다. 요 의견을 유지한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뭐 valuation, 네, 충분히 음, 뭐 지금 뭐 그리 많이 비싸지 않다. 그렇죠? 충분히 상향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목표가도 한 삼십오만 원 상향하고 있죠. 그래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자, 투자 배경과 핵심 포인트, 반도체 중심 대형주 랠리, 특히 요즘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코스피 지수를 그쵸 견인하고 있죠. 상당히 뭐 흐름이 좋습니다. 상당히 무거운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견조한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대금의 급증으로 이익 추정치가 상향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지배순이익 전망 일조 이백억 원에서 일조 천오백억 원으로 상향하고 있-, 상향한다. 그래서 뭐 이익이 생각보다 잘 나올 거다. 그러니까 이제 상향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그래서 연결 당기순이익 삼천이백십구억 원, 전년 대비로는 한 오십이 퍼센트 증가했네요. 그래서 사상 최고치 경신했고, 그래서 컨센서스 대비로도 한 십구 점 오 퍼센트 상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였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brokerage와 수수료의 흐름. 그래서 brokerage는 이 증권사가 개인이나 기관에 뭐 주식, 채권 등 이런 금융 상품 거래를 이제 중개하고 받는 수수료 수익입니다. 네, 중개 수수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고객의 주식을 사고 팔 때 발생하는 위탁 매매 수수료가 주요 수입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을수록 brokerage 수익은 늘어나겠죠. 그래서 분기 평균 거래대금 확대에 따라 brokerage 수수료 수익 이천육백사억 원 역대 최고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테일 비중이 높은 구조로 코스닥 거래 비중 영향에 따라 리테일 점유율은 이십칠 퍼센트로 하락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주식 평균 수수료를 또한 구 점 오 basis point로 과거 수준을 회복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수료 수익 천팔백오십이억 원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자, 그리고 이티에프 엘피 파생 운용 수익 약 삼백억 원, 그리고 뭐 주식 운용 약 삼백오십억 원 등 상품 운용 수익 천오백십오억 원으로 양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티에프 엘피 파생 운용 수익, 뭐 요게 뭐냐면은 이티에프 이제 상장지수 펀드죠. 상장지수 펀드 시장에서 이제 증권사가 엘피, 엘피 뭐냐면 유동성 공급자입니다. 네, 유동성 공급자 역할을 하면서 벌어들이는 수익, 벌어들이는 수익이 한 삼백억 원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엘피 같은 경우에는 이티에프의 매수 매도 호가를 지속적으로 이제 제시해서 시장 유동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요런 것들 한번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자, 이자이익과 신용융자, 그 이자이익도 네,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 그래서 뭐 신용잔고 외화 예수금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자이익도 이만큼 네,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보시면 되겠고, 증권업 전체 신용잔고 이십삼조 원을 상회하는 환경이 상당히 우호적이었다 라고 하고 있죠. 자, 그 거래대금 환경과 업황 모멘텀, 케이알엑스와 넥스트레이드 합산 거래대금이 음, 사십칠조 팔천억 원에 근접하는 구간을 형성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알엑스 한국거래소와 넥스트레이드 대체거래소 전체 거래대금을 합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주식거래가 다 이제 케이알엑스 한국거래소에서 이루어졌죠. 최근에 넥스트레이드가 새롭게 출범해서 거래가 이제 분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증시 전체의 거래 활황 정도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이 두 시장을 좀 이제 합산할 필요가 있죠. 합산하니까 한 사십칠조 팔천억 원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역사적 평균 거래대금 십이조 팔천억 원 대비 압도적인 수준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업황 레버리지가 극대화되고 있고, 자, 그리고 앞서서 우리 두 줄약 부분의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우리 valuation을 살펴봤지만 아직 뭐, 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다, 뭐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도 상향했고, 그래서 네, 음, 그래서 B, 이천이십오 년 예상 비피에스에 타겟 피비알 한 일 점 삼오 배를 이제 적용해서 목표가를 산출했고, 그래서 뭐 자기 자본 이익률도 한 십오 점 일 퍼센트, 씨오이 십삼 퍼센트 가정으로 업황 가시성을 또 반영했다. 네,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통해 리포트, 네, 원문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봤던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음, 그래서 네, 뭐 바야흐로 거래대금 오십조 원 시대 관련 역량이 가장 높아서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이제 키움증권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 자료들이 잘 나와 있죠. 그래서 네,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네, 무료로 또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네, 키움증권 한번 봤습니다.